오늘 말씀은 그날에 우린 보리라 말씀으로 전하겠습니다. 혹시 금식 해보신 적 있습니까? 얼굴에 자신만만한 미소를 지으시는 분이 몇 분 계신데, 어떤 결심을 이루거나 큰 기도 제목을 앞두고 금식에 보통 들어가곤 합니다. 저는 결혼 한번 해보겠다고 3일 금식을 했습니다. 집에서 나와서 하루 종일 교회 기도실에서 소금과 물만 먹으면서 금식을 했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실패했습니다. 3일 금식이 아니라 굶식을 했어요. 굶식. 음식을 굶었다는 거죠. 3일. 오늘 넓디 넓은 이방 땅에 악한 한 사람과 그 악한 사람에게 넘어간 왕의 조서가 널리 퍼졌어요. 이제 유다 민족은 조서에 적힌 대로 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런 일촉즉발의 위기 가운데 유다 민족은 아까 얘기했던 3일 금식을 시작합니다. 그 시간에 에스더는 머리끈을 동여매고 죽을 각오로 왕 앞에 나아갑니다. 유대민족의 운명이요, 한 소녀에게 달렸어요. 5장 1절을 보시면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에스더는 금식 기간에는 굵은 베옷으로 기도에 집중했습니다. 이제 전쟁터에 나가기 위해서 옷을 갈아입습니다. 군복은 아니고 격식을 차리고 예복을 입습니다. 임전태세를 갖췄어요. 왕의 허락은 없었습니다. 전쟁 시작 전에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나가야지 하나 둘 하다가 왕하고 눈이 마주쳤어요. 왕의 반응이 어떨까? 옷을 예복을 이렇게 지었겠죠. 진 손에 땀이 척 송글송글 맺힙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우리 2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에스더가 기꺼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에게 왕의 지팡이를 내밀어요. 이 왕 옆에는요, 당연히 왕을 지키는 병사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옛날에 유명한 가수들이 예를 들어서 조용필 씨가 노래를 부를 때 오빠 하면서 달려가던 사람들이 있으면 보디가드가 딱 막아서죠. 그렇듯이 왕에게 누구든 접근하면 막아서고 처리하기 위해 서 있습니다. 왕이 지팡이를 내밀었다는 의미는요, 왕에게 접근하는 이 사람은 괜찮으니까 막아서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상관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왕은 에스더를 기쁘게 맞이합니다. 어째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왕의 눈에요, 에스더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끙끙 편치 않은 표정을 짓다가 손자 손녀가 할아버지 하는 소리에 금세 얼굴이 왔나 이러는 모습과 같습니다. 사랑스러운 연인을 앞에 둔 남자의 모습입니다. 우리 권사님, 집사님 많이 보셨죠? 사랑스러운 여인을 앞에 둔 남자의 모습 못 보셨습니까? 안 되는데 그러면. 3절을 보시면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왕의 자리는 어쩌다가 오른 자리가 아닙니다. 자리에 품격이 있습니다. 적어도 왕을 찾아온 이유가 그저 왕이 보고 싶어서 온 일이 아님을 아하수에로 왕은 알았어요. 에스더가 이쁜 건 알겠지만 정신 차리고 예의를 차려서 물어봅니다. 에스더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아이고, 이 왕이 얼마나 변덕스러운 사람입니까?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유다인을 진멸할 것을 허락한 사람이 바로 눈앞에 이 사람이에요. 에스더는 또 유다인입니다. 이 사실을 안 후에도 자신을 바라보는 이 사랑스러운 눈빛이 그대로일까 고민하자니 너무 두근두근합니다. 이때 왕이 불쑥 얘기합니다. 나라의 절반이라도 줄게. 좀 허세기가 있는 왕이지만 에스더에게 활짝 마음이 열려 있음이 여자의 직감으로 딱 느껴져요. 뭔가 허무함이 느껴집니다. 아유, 죽을 각오로 왔는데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왔더니 상황이 너무 급변하네. 너무 순탄해서 당황스러워요. 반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의 때도 하나님은 왕의 마음을 주관했습니다. 포로를 자유케 하시고 성전을 세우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은혜가 지금 에스더에게 내리고 있습니다. 제국의 왕의 마음이 움직입니다. 출애굽기에서는 바로의 완악한 마음을 내버려 두셨어요. 다니엘서에서는 고레스 왕을 감동시킵니다. 그분의 뜻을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심령을 건드리시고 역사를 써 나가시는 분입니다. 이제 에스더의 턴입니다. 왕의 마음이 넘어왔습니다. 속내를 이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요. 확 드러내면 일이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상 가운데 말에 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부모가 되고 직장의 상사가 되고 다른 일을 이끄는 위치에 있을수록요, 우리는 내 속에 담을 말그릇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돼요. 그리 살핀 말들이 내 입을 통해서 흘러나와야 합니다. 한민족의 흥망성쇠가 달린 이 조서의 내용을 뒤집는 일이에요. 말로써 유도의 한판을 따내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때 에스더가 누구도 생각 못한 제안을 던집니다. 4절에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어떻게 합니까? 얼른 하만을 부릅니다. 사랑스러운 왕후의 부탁인데 못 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나라 반쪽에 비하면 이 정도는 껌이지 하며 흐뭇한 미소도 지어요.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그렇게 하만과의 첫 번째 만찬이 이루어집니다. 그 자리 가운데 왕이 또 물어봐요. 이대로 끝내기가 아쉬워요. 주책입니다. 6절을 보시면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너무 이뻐서 정말 주고 싶은데 에스더가 어떻게 합니까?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허세스러운 이 왕의 입장에서 성이 안 차는 거예요. 어찌하면 이 에스더 왕후에게 만족스러운 선물을 주었다고 소문이 날까 하고 있는데 에스더는 빙긋이 웃으며 본심을 말하지 않습니다. 7절 8절을 보시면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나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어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왕의 마음이 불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화가 난 건 아닌데요, 조급해지기 시작했어요. 사실 동시에 에스더의 속내도 그렇습니다. 사실 무척이나 급해요, 이 에스더 속내가. 얼마나 속이 타들어가겠습니까? 지금 왕궁 밖에는요, 삼촌을 비롯해서 자신의 답만을 기다리며 금식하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생각하면 내가 여기서 저 원수의 얼굴이나 맞대고 있어야 하는 생각도 들어요. 당장이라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유다가 그리 만만하냐 하만아 이라면서 한 대 탁 때리고 싶은데, 그럼에도 에스더는 침착하게 대응합니다. 아직 때가 아닙니다. 왕은 달아오르고 하나님은 준비하시길 기다리는 중입니다. 손흥민 같은 축구를 잘하는 선수는요, 그냥 공을 차지 않아요. 0.001초의 순간에도 타이밍을 노립니다. 상대편 선수들이 개떼같이 몰려와서 압박을 해오는 순간에도 그렇습니다. 자칫하면 공이 빼앗길 위기 일발의 순간 지금이다 하고 정확하게 슛을 때려야 골인을 하고 득점을 합니다. 식당에 가면 우리 식당에 라면 기계 있지 않습니까? 시간 맞추지 않고 먹고 싶다고 물 부어졌을 때 바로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후루룩 먹어야 될 라면이 의적의적 먹게 됩니다. 세탁기도 마무리 음악이 들려야 우리가 빨래를 꺼내지 않습니까? 띠띠리리리 띠리디리디딘 띠딘 띠 아시죠? 그래야 옷을 꺼내어 널죠. 마음이 급하면 실수합니다. 속이 타도 느긋해야 합니다. 때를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에스더는 최상의 타이밍을 재고 있습니다. 왕이 금을 내밀었다고 아싸 왕이시여 들으소서 이렇게 안 해요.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하고 완곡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런 말에 이 왕이 달아오르는 거예요. 나라 반 줄게. 에스더는 조급하지도 무례하지도 않습니다. 다른 각도로 보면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과 이 사랑의 테스트 같은 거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만약 왕이요, 아 말하라고 하면서 짜증을 내면 도로아미타불, 죄송합니다, 도루묵이 됩니다. 게다가 하만이 의아하게 여기고 에스더가 어떤 단체에 속해 있는지 조사를 시작하게 되면 끝장나는 거예요. 다행히 아하수에로 왕은 이 모든 것을 들어줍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에스더의 부탁을 듣는 이 자체를 즐거워하고 있고 마음이 짠하고 열렸어요. 무엇을 원하는지 궁금해서 그녀의 의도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에스더가 주도권을 쥐고 있어요. 이전 말씀에서 왕에게서 주도권을 뺏은 악한 사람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하만이라고 했죠. 오늘 말씀에서, 오늘 장에서 그 주도권의 주인이 바뀌었어요. 우리는 눈앞에 사건이 터지면 마음이 급해집니다. 당연해요. 뭘 해야 되지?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닌가? 별의 별 생각이 다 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봤더니 하나님요, 느긋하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아요. 복장이 터집니다. 결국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해야 되는데 주님을 앞서서 서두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생기는 줄 아십니까? 따라해 보겠습니다. 괜한 고생. 예, 괜한 고생을 합니다. 주께 나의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 이것도 믿음입니다. 시간의 주인이신 그분께 내 삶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이 와중에 하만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재밌습니다. 5장 9절을 보시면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자기를 부르지, 게다가 이쁘기로 소문난 에스더 황후가 불러 초청을 하지, 어깨춤이 절로 나옵니다. 모르드개의 모습을 보고 또 화가 나요. 집에 와서는 어찌합니까? 자신의 자랑을 합니다. 에스더 왕후가 나를 얼마나 아끼는지 초청을 했는데 말이야, 알겠나? 그러다가 또 유대인을 향한 분노가 일어나요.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14절에 보시면 그 유명한 나무를 세우는데요. 자신의 원수를 매달기 위한 나무를 세웁니다. 앞에 에스더의 이야기와 비교가 됩니다. 사랑받음에도 참고 인내하고 자신이 해야 할 타이밍을 잡아서 지혜롭게 일을 이끌어 나가는 에스더. 일의 순서와 상관없이 쉽게 좋아하고 쉽게 분노하고 신중해야 할 나라의 2인자가 친구의 말을 쉽게 듣고 남을 죽일 나무를 세우는 모습에 우리는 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이 나무가 어찌 쓰입니까? 우리는 알죠. 자업자득입니다. 악인은 언제나 자기 발에 걸려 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어리석게 심판의 길로 신나게 달려갑니다. 자기가 어찌 망할지 모르고 산다는 것입니다. 다음날 에스더와 하만이 만나요. 다시 만나요. 하만은 몰라요. 에스더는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녀의 뒤에는요, 그녀와 나라를 위해 3일간 금식 중인 민족이 있습니다. 기도 중이에요. 우리의 일이 진행되지 않는 것 같아도요, 하나님의 때가 땡 하고 알림이 울리는 순간 폭풍이 휘몰아치듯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마치 시위를 당긴 활과 같습니다. 준비가 되면 당겨진 시위가 놓아지고 화살이 날아갑니다. 하나님의 화살이 날아가는 순간 사람의 모략과 음모와 권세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만과 같은 마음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을 해치려는 마음이 아니라 살리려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에스더의 백성을 살리려는 그 마음과 하만의 죽이려는 마음, 누가 이기겠습니까? 누가 승리했습니까? 백성을 살리려고 인내하고 지혜를 구하고 목숨을 건 에스더, 자기가 마음에 안 든 백성을 죽이려고 사람을 홀리고 물질을 쓰고 똑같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희희낙낙하는 하만, 이 대결 구조는요, 오늘날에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수는 자신의 목숨을 버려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를 따라 고난 가운데 생명을 살리는 사람이라 일컬음을 받습니다. 사단은요, 여전히 그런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 우는 사자와 같이 으르렁대고 있습니다. 에스더서는 이미 누가 이겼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승리가 누구에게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에스더는 확실한 쪽을 붙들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명을 꽉 잡으시고 살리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붙드시길 바랍니다. 악한 것은 언제든지 우리를 물어뜯을 준비를 하고 으르렁대요. 상처난 데 소금 뿌리는 사람들입니다. 무서워요. 두렵습니다. 낙심합니다. 넘어져요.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쪽에 우리가 직접 싸우면요, 우리는 넘어집니다. 모르드개는 대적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에스더는 하만의 얼굴을 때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에스더가 모르드개가 매미처럼 매달렸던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십시오. 어디에 매달렸습니까? 떨어지면 죽습니다. 떨어져서 죽으나 매달려 죽으나 매한가지니 죽으면 죽으리다 했습니다. 누구에게 매달렸습니까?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3일간 금식함으로 간구했습니다. 차분하게 자신의 일을 지혜롭게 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실 때를 기다렸습니다. 하만이 에스더의 낚시에 걸렸듯이 우리를 괴롭히던 대적은 하나님께 코가 깨일 줄로 믿습니다. 4장에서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꾸짖듯이 한 말 기억나십니까? 4장 14절 우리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요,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려는 우리의 뒤에서 이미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모르드개를 통해 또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나의 생각을 쫓아서 한 금식, 맨 처음에 얘기 드렸던 금식은 굶는 금식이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속한 부모, 내가 속한 가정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도 없이 가정을 이루는 결혼을 내가 할 수 있을까? 발버둥을 쳤습니다. 어머니를 안아드리고 부모님을 안아드리고 사랑한다 말하고 기도도 하고 어떻게든 이 가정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선한 일을 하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솔직히 제가 그러지 못했었거든요. 내가 속한 가정을 회복시킬 각오로 부모를 섬기고 가족을 생각하기로 작정하고 집을 돌아본 순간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었고 세상에서 제일 이쁜 사람을 만났습니다. 아무도 인정 안 하시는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혼뿐만일까요? 우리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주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한다면, 생명을 생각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된다면요, 우리는 그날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놀라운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깨 툭 쳐주시면서 수고했다, 잘했다, 충성된 종아, 내가 다 안다 하는 그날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내 대적을 치우시고 나의 삶을 역전시킬 하나님을 우리가 생명을 살리는 삶 가운데, 생명을 위해 기도하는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는 예배 가운데, 그의 때 가운데 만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